제가 오늘 별 어떤 실험하죠?
오늘 김치 유산균 실험할 거예요.
김치 유산균 중에서도 뭐 김치가 여러 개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아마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김치하고 또 전통 시장에서 판매하는 그런 김치 두 가지의 유산균 한번 비교 실험하려고 합니다.
네. 네. 네.
한번 가볼까요? 보이긴 한데요. 그 플레이트에 나와 있는 거, 분리되어 있는 것만 봐도 저희가 colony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걸 지금 이제 그람수를 똑같이 재서 실험할 거예요. 두 가지 실험을 하겠습니다. 네, 이쪽에 와서 하고 지금 우리가 김치를 이렇게 조각을 잘라서 넣어놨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미생물 시리즈로 실험하는 건데요. 희석 시리즈인데 이제 원액이 있고 10의 0, 1승, 10의 2승, 10의 3승까지 저희가 희석을 해서 시리즈로 저희 플레이트에 이제 도말해서 어느 정도의 미생물이 나오는지 실험하고자 합니다. 자, 유산균 하면은 대부분 젖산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많이 드시는 뭐 요구르트 그런 데 되게 많고, 대부분 장내 유용 미생물 이렇게 알려져 있죠. 근데 요즘에는 김치 유산균도 되게 유명하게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김치 유산균을 가지고 제품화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거 가지고 장내 뭐 미생물들을 좋게 만든다든지, 혹은 면역력을 증진시킨다든지, 또 피부 개선에 좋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실험하는 거는 정말 뭐 김치에 미생물이 있는가, 그리고 편의점에서 판매되는 거는 약간 좀 간단한 방법으로 김치를 만들 텐데요. 그리고 또 전통 시장에서 만드는 김치는 뭐 젓갈이라든지 더 많은 내용물이 들어가죠. 그래서 두 개가 어떻게 다른지 저희가 한번 보려고 실험하게 됐습니다.
지금 보면은 편의점 김치에서 조금 다채롭진 않고 여기 시장 김치에서 더 많은 콜로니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10의 1승에서. 그리고 10의 2승에서도 시장 김치가 더 많이 나온 것 같죠? 지금 꿀인데 이렇게 뒤집어서 보시면 더 다채로운 균들이 나왔고 패턴은 비슷해요. 그리고 편의점 김치에서는 10의 3승에서 또 시장 김치가 훨씬 더 다채로운 균들이 많이 나왔고, 편의점 김치와 시장 김치 10의 4승에서는 이렇죠. 저희가 시리즈로 봤는데 대부분 이제 저희가 colony counting하기 편한 걸로 많이 가거든요. 그래서 10의 2승? 그래서 저희가 아마 카운팅해서 얘네들이 어떤 균들이 나왔는지 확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clears throat> 편의점 김치에서 약간 유산균이 좀 적게 나온 걸로 확인이 되죠. 그래서 조금 이제 좀 더 활발한 유산균을 장을 위해서 많이 드시려면 시장 김치를 이용해서 드시면은 다채로운 유산균을 여러분이 섭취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